여러분, 야, 이 김치 뭔지 아시겠습니까? 제가 지금 머우김치 한 5번째 담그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제가 연근가루를 많이 넣었었잖아요. 백연근가루. 백연근가루를 사러 갔더니 백연근가루를 없어서 못 파신대요. 물량이 없으시대요. 이게 재배는 해놓으셨는데 추수를 못 한답니다. 사람 일손이 부족해서. 그래서 제가 생연근을 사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자체가 생연근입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생연근 제가 이제 껍질을 다 벗겨가지고 그 껍질에도 좋은 효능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껍질째 깨끗이 씻어가지고 싹 갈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마늘 조청도 좀 넣고요. 매실청도 들어가고 이제 마늘에다가 고춧가루. 그리고 제가 이거 먹어보니까 엄청 이 머위 그 향과 그 쓴맛이 아주 대단합니다. 그래서 실은 지금 여기다가 제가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려야지. 미원 넣습니다. 미원을 넣고 여기에다가 맛이 좀 더 구수하게 누구나 좀 편하게 잡술 수 있도록 다시다도 넣었어요. <laughs> 소고기 다시다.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 3탄, 지금 5탄째 이걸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먹어보니까 제 몸이 느끼겠어요. 제가 좀 이렇게 실은 피곤하고 그러면 이렇게 막 몸이 좀 붓고 막 좀 아랫배가 좀 별로 안 좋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먹어봤어요. 그냥 밥 먹을 적에. 그랬더니 그 아랫배가 좀 불편하던 것이 그냥 순식간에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이게 너무너무 좋은 거구나. 그래서 제가 실은 이거 오늘도 이게 버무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는 지금 선물 나갈 거예요. 요거는 저 아시는 분이 좀 몸이 좀 불편하신데 그분 오래 사시라고. 근데 요새 머우가 구하기가 상당히 어렵네요. 상당히 어려워서 제가 정말 아주 재빠르게 움직여가지고 그나마 세 봉지 사왔어요. 이거 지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노지 겁니다. 전부 자연산 노지. 이게 재배한 게 아니라 노지 걸로 돼서 이렇게 한 그런 머우예요. 이렇게 뿔긋뿔긋하죠. 그리고 조금 요새는 조금 철이 좀 지나다 보니까 조금 커졌어요, 머우가. 그래서 겉껍질을 다 깐 다음에 이제 대를 똑똑똑똑 끊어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그냥 뚝뚝 끊어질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속에도 또 이렇게 섬유질이 엄청 많더라고요. 실같이. 그래갖고 실을 얘가 지금 2번 깐 겁니다. 2번. 겉에 이제 그 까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그것도 깎고 또 이렇게 다듬으면서 물에 넣고 이렇게 뚝뚝 끊어야 되잖아요. 크니까, 조금 크니까. 뚝뚝 끊다 보니까 속에서도 그렇게 그 실같이 섬유질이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실은 얘는 지금 그 껍질 깐 작업이 2번이나 이렇게 작업이 들어가는 상태예요. 그런데 이거 먹고 나서 제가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이거 먹으면 정말로 여러분들 거짓말이 아니고 100살을 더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 해다 드리는 분한테도 그랬습니다. 홍장가가 이거 해다 드릴 테니까 100살 더 사세요. 150살 사시기 바랍니다. 근데 지금 때가 지나서 이번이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더 해드리고 싶어도 이제 해드릴 수가 없네요. 요게 때가 있어서 이제 더 커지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앞으로 이제 뭐 배를 갖다가 삶아서 뭐 볶아 먹는다든지 뭐 나물로 이렇게 무쳐 먹는지 그런 거는 돼도 이렇게 김치로는 이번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지금 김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건 여러분들에게 자꾸 말씀드리는 거는 건강하게 오래 살으시자고, 병원 다니시면서 그 아파서 애쓰시고 이러시면 얼마나 본인도 불편하시고 또 내 주변에 있는 응? 내 짝꿍이며 자식들이며 얼마나 그 보는 그 마음도 아프겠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몸 건강이, 이 자체가 염증을 싹 뺀다 그러잖아요. 예, 머위 자체가 모든 병의 원인은 염증에서 오는 거랍니다, 여러분들. 암도 실은 염증이 없으면 암도 안 걸려요. 다 그 염증에서 시작되는 거고, 몸이 좀 비대하신 분들도 저부터도 좀 이렇게 약간 좀 보면 이렇게 통통하다는 느낌이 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다 비대하다는 느낌이 드는 사람들이 전부가 다 거의가 뭐 식사를 많이 해서 뭐 그렇다기보다도 염증이 이렇게 있으면은 약간 좀 그런 증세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음식, 요거 제철이 있어요. 아무 때나 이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때가 있습니다. 요런 제철에 맞춰서 이런 음식들을 해서 드시면 여러분들 몸속에 있는 정말 염증 싹 빼시고 얼굴도 고와지시고 그리고 붓기도 싹 빼고, 실은 얘가 이뇨작용이 있어서 그러는 건지 염증이 제거가 돼서 그러는 건지 몰라도 하여간 그 소변 보시기 불편하신 분들도 소변 보시기도 상당히 그 좋은 그런 음식이더라고요. 제가 지금 실제 지금 체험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머우 김치 먹으면서. 그래서 실은 제가 아까 요거를 3분의 1 정도는 삶아서 나물 내 먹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해다 드릴 분한테 전화를 걸어봤어요. 이거를 조금 삶아서 무쳐 드릴까요? 그 3분의 2만 김치 할까요? 그랬더니 그분 대답하시는 말씀이 참 현명하시더라고요. 삶으면은 좋은 영양소가 많이 빠져나가겠지요. 그러니까 그냥 홍장가님 그대로 그냥 생으로 김치로 해서 주세요. 근데 홍장가님이 주신 거 김치 제가 먹어보니까 엄청 쓴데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요거 지금 제가 담그는 거는 전부 선물로 나갈 겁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오래 삽시다. 홍장가만의 담아자. 여러분들 좋은 말씀 들었으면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사랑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 백세 만만세.